자, 여러분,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신고점 돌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럴 때 늘 등장하죠. 바로 이 밈코인들입니다. 지금 시장 아주 아주 흥미로운데요. 도지코인, 시바이누, 그리고 페페 같은 이 대형 밈코인도 다시 움직여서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진짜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. 지금 시장에서 가장 화제가 되는 건 바로 이 무댕 그리고 고트시우스 막시무스라는 코인입니다. 무댕은 무려 125% 폭등, 고트시우스 막시무스는 40% 급등. 자, 지금 SNS와 커뮤니티 그리고 트위터 다 이 얘기로 도배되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뭘까요? 바로 바이낸스가 이 코인들을 잠재력 있는 실험적 알트코인으로 선정하면서 전세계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과거에도 이런 적이 있었는데요. 2021년 도지코인이죠. 일론 머스크가 밀어붙이며 불장 왔고요. 23년 시바이누 커뮤니티 중심으로 200% 이상 상승했습니다. 그리고 2025년 지금 새로운 주자들이 시장의 중심으로 부상 중입니다. 이건 단순히 밈코인 펌핑이 아니라 상승장에서 반복되는 순환 사이클이라는 거죠. 비트코인이 치고 올라가면 대형 alt들이 따라가고 그 다음이 밈코인 순환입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무댕과 고트시우스 막시무스 이 두 종목이 왜 튀었는지, 밈코인 사이클의 흐름이 어디쯤 와 있는지, 그리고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대응해야 수익을 만들 수 있는지 정석이 차트와 함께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런 흐름에서 중요한 건 무작정 쫓아가는 게 아니고 반복되는 시장 패턴을 읽는 겁니다. 자, 5월 9일 금요일에 급등 코인으로 신호 나갔던 종목들이죠. 카이토, 도지코인, 시바이누. 이 중에 카이토는 보시는 것처럼 6일에도 신호 나갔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. 금요일에는 7시 7분에 나왔죠. 자, 나간 이유 18시에 돌파 시도하다가 눌린 거 확인됐기 때문에 이거 재돌파 시도하다가 뚫을 거다 하고 얘기했던 겁니다. 특히나 지금 같은 상승장이면 확률 99%다 하고 나간 거죠. 짧게 단타 치신 분들도 4%, 4% 이상 가져가셨을 건데 하루 더 기다리신 분들 여기 보이시죠? 35% 수익 나온 겁니다. 아직까지 보유하신 분들도 여전히 25% 수익권이죠. 그리고 도지, 시바, 밈코인 상승이 열린 거 저번부터 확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 밈코인 대표 종목에 당연히 주목하셔야 됐는데 그 중에서 이 페페는 이미 금요일 17시에 보이시죠? 11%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올라갈 거지만 이 시점에는 아니라고 본 거죠. 자, 여기 보이시죠? 실제로 19시부터 8% 이상 빠지신 거 보이시죠? 그 대신 나간 종목 뭐예요? 도지코인이죠. 도지 직전 상승폭이 4%대였고 그 직후 돌파 시도가 여기서 막혔습니다. 자, 카이토랑 똑같죠? 그 결과 어떻게 됐나요? 하루 만에 9% 상승, 일요일 아침 되니까 20%, 지금까지 들고 있었어도 17% 수익권입니다. 자, 마지막 종목 시바이누. 시바이누도 보이시죠? 지금 9.54%, 거의 10%대입니다. 시바이누도 차트를 한번 봐야겠죠.
시바이누도 여기서 3%까지 빠졌다가 10%까지 올라줬고 여기서 다시 또 상승권입니다. 지금 여전히 9.5%대 수익권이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익절할지 추가 수익 낼지도 오늘 신호 다 드릴 겁니다. 이 신호 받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010-7617-3366 여기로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방법, 지금 유튜브 영상 제목 아래에 보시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, 자 따봉 버튼이 있어요. 지금 누르시고 또 제목 아래 바로 보면은 그 더보기라는 글자 있는데요. 이거 누르시면 링크 하나 달아놨습니다. 이 번호로 문자 보낼 수 있게 세팅돼 있으니까 누르시면 창 하나 뜨는데 문자 보내기만 누르시면 됩니다. 이 10% 20% 수익이 지금 매일매일 이 불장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걸 저건 왜 오르지 하고 지켜보기만 하는가, 남들보다 반발짝만 빠르게 움직여서 여기에 들어가느냐, 여기에서 내 계좌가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를 제가 지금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밈코인이 비트코인 따라 상승하는 확실한 불장의 시작이 보이기 때문에 이번 2025년 진짜 인생이 바뀌는 한 번의 투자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지금 여기도 20%, 10%, 9%, 9%, 7%, 7% 이거 다 저번에 알려드린 코인들입니다. 실제로 지금 미국의 상위 거래소에서는 하루 만에 100%, 200% 상승하는 코인들이 다시 나오고 있어요. 이 정도의 한 방은 아니더라도 하루 5%씩, 10%씩 꾸준히 따라오시면 한 달, 두 달 만에 내가 가진 돈이 2배, 그리고 5배가 되는 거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불장이 열렸기 때문이에요. 자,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, 코인에서 어떤 수익이 나오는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투자하지 마세요. 그냥 들어와서 눈으로 보시면 됩니다. 눈으로 확인하시고 이거 돈이 되는구나, 그거 깨달으시면 그때 따라오셔도 되는데, 문제는 지금 이 불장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한시라도 빨리 확인하고 시작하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방법 알려드렸죠? 010-7617-3366 여기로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거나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 누르기 딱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. 오늘 저녁에 또 급등코인 세 종목 찍어 드릴 거니까요. 들어오셔서 하나라도 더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코인의 정석의 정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